푸른밤 스페셜 초대석 가수 아이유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제 아이유입니다.
이야, 복숭아 듣고 왔잖아요.
네.
복숭아 얘기 좀 해주세요.
복숭아, 일단 제가 설리, 에프엑스의 설리양을 생각하면서 썼고요.
네. 음, 맞아요. 공사공팔 님, 복숭아가 에프엑스의 설리 씨 생각하며 쓰신 노래라던데 맞나요?
네.
하셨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인기가요를 설리 씨랑 같이 진행을 하면서 항상 그 얼굴을 넋을 놓고 <laughs> 보면서 너무, 아니요.
네네. 너무 귀엽나요? 그럼요.
아름다워요.
아니, 그럼 이 복숭아는 설리 찬양곡이에요?
그럼요.
아, 그래요?
네, 복숭아 같잖아요.
나중에 커서 너랑 결혼할래 이런 가사도 있는데요.
그건 이제 제가 남자라면 설리를 생각하면서 이런, 그러니까 사랑곡을 쓰고 싶었는데, 어, 여자 입장에서 쓰는, 남자에게 쓰는 그런 러브곡, 사랑곡이 너무 많으니까, 어, 여자, 남자 시점에서 여자를 보면서 가사를 쓰면 훨씬 더 좋은 게 많이 나올 것 같았어요.
네. 음. 네네. 고백? 네. 음.
근데 그래서 내 주변에 제일 예쁜 여자, <laughs> 어, 설리.
바로 옆에 설리가 있었어.
<laughs> 설리.
복숭아 같은.
네, 그랬죠.
이 곡에 중간에 리코더 솔로 나오잖아요.
네네.
전 이 솔로 <laughs> 이 얘기도 좀 해주세요.
제가 불렀습니다.
나 듣고 너무 웃겼거든요.
리코더.
네, 리코더 솔로 얘기.
리코더 얘기, 아, 이 얘기를 근데 제가 방송에서 한 적 있나 모르겠는데, 종현 씨한테는 제가 한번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네네.
기억이 또 안 나는데, 제가 이 리코더 녹음을 위해서 굉장히 비싼 독일제 리코더를 샀습니다.
아, 독일제.
굉장히 비싸고 되게 예쁘고, 나무, 나무 이렇게 질감으로 돼 있는 진짜 예쁜 리코더.
음. 아유. 네네네. 맞아요.
좀 크고. 그걸 되게 큰 돈 들여서 사서 가지고 녹음을 했는데, 독일제로.
독일에서
이게 피치가 안 맞는 거예요.
피치 음이 조금 안 맞다는 거죠?
네네. 뭔 짓을 해도 안 맞아요.
음.
그래서 이게 왜 이러는 건가? 그러니까 뭐, 문제는 사실, 원인은 저죠. 제가 못 불러서 그런 건데, 그러니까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리코더기 때문에 그만큼 더 잘 불러야 하는 그런 건데, 아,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왜요, 왜요? 아. <laughs> 아. 네네네네. 네.
연습 되게 많이 했는데. 그래서 결국에는 그냥 문방구에서 파는 삼천 원짜리 리코더, <laughs> 그 연보라색 리코더.
네, 네, 연보라색.
네, 그걸로, 그걸로 그냥 녹음을 했어요.
지금 나오는 게 그 소리인 거죠? 금방 나왔던 소리가.
네. 나름 제가 뒤에다가 이제 바이브레이션도 좀 넣고,
바이브레이션도. 아니, 사실 한국에서 하모니카 피처링 되면 다들 전대, 전제덕 씨 생각하고요.
네. 전제덕 씨. 네.
좀 이 하모니카가, 아니, 리코더가 나오길래, 아, 한국에 또 리코더를 대표하는 아티스트가 있나?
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막 찾아봤는데 안 나오더라고.
아, 제가, 제가 했어요. 제가 뭐, 리코더 필요하신 분, 가수분들 연락을 주-, 해주시면 제가 삼천 원짜리 리코더를, 연보라색 리코더 참 들고 어디든 제가.
들고. 아, 다음 샤이니 노래에 꼭 리코더 소리를 넣어야겠습니다. 피처링 했는데, 아, 피처링 아이유인데 목소리가 안 나와.
리코더!
리코더로.
리코더. 제가 대한민국의 리코더 그걸로 제가.
아니, 루시퍼를요, 리코더로 좀 리믹스를 해서.
네. 아, 무슨, 무슨 막 던지지 마세요. <laughs> 막 던지시네.
죄송합니다. 김정우님.
네.